이데일리 스타인 박미애 기자, 삼월 결혼 발표로 국내에서는 물론 해외에서까지 주목받고 있는 세기의 커플 위 결혼 날짜가 공개됐다. 현빈 손예진이 오는 삼십일일 부부가 된다. 십사일 복수의 연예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현빈과 손예진은 이날 오후 서울 광장동 쉐라톤 그랜드 워커힐 호텔 애스톤하우스에서 웨딩마치를 올린다. 현빈과 손예진은 지난달 십일 보도자료를 통해 결혼을 한다고 발표하면서 구체적인 날짜 명시 없이 삼월로만 알렸다. 이에 따라 구체적인 결혼 날짜에 관심이 쏠렸다. 일각에서 삼십일이라고 보도하기도 했으나 결혼식은 그 이튿날인 삼십일일인 것으로 확인됐다. 현빈과 손예진은 양가 가족 및 가까운 지인들만 초청해 총 이백 명 이내의 규모로 야외 결혼식을 치르는 것으로 알려졌다. 해당 예식장은 배용준, 박수진, 심은하, 김희선 등 유명 연예인들이 결혼식을 치렀던 곳이기도 하다. 현빈과 손예진은 지난 이천십팔 년 영화 협상에서 호흡을 맞추며 친분을 쌓은 뒤 이천십구에서 이천이십 년 로맨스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 출연을 계기로 연인 사이로 발전했다. 두 사람은 협상 때부터 미국 동반 여행 등 여러 차례 열애설에 휩싸였지만 이를 부인해오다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연인 사이임을 공식적으로 밝혔다. 이어 일 년여 만인 지난 달 결혼을 발표했으며 이후 황정민 주연의 연극 리차드 삼 세를 함께 관람하는 데이트 모습이 목격돼 화제가 되기도 했다. 결혼 발표 당시 현빈은 항상 저를 웃게 해주는 그녀라고, 손예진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참 따뜻하고 든든한 사람이라고 서로에 대한 진실한 감정과 마음을 드러냈다. 또 팬들과 대중을 향해 지금까지 보내준 따뜻하고 애정어린 시선으로 우리 둘의 첫 발걸음을 기쁘게 응원해달라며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미래를 축복해달라고 애정어린 당부를 전했다. 현빈은 올해 영화 공조이, 인터내셔널 교섭위 개봉을 기다리고 있으며 하반기 영화 하얼빈 촬영을 한다. 손예진은 방송 중인 제이티비씨 수목드라마 서른아홉 위 촬영을 지난 일월에 마치고 결혼 준비를 해왔다.
또한 두 사람은 결혼을 앞두고 대규모 산불로 피해를 입은 경북 울진, 강원 삼척 등의 이재민을 돕기 위해 이억 원을 쾌척했다. 재생 버튼 관련 기사 반대로 버튼, 종합경제뉴스 이데일리 모바일웹, 이데일리 티비, 이데일리온, 엠피 트래블러, 마켓포인트 투자정보앱 투자플러스, 이데일리 창업, 시 함께 만들고 함께 즐기는 엔터테인먼트 포털 스타인 무단전제 재배포 금지 박미의 오알아이에이엘디오 골뱅이 오에스이엔 는 박소영 기자, 케이비에스 원티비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에 출연한 패널이 생방송 중 쓰러져 시청자들을 깜짝 놀라게 만든 가운데 제작진이 현재 건강 상태는 양호하다고 알렸다. 십오일 오전 생방송으로 진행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에서 엠씨들은 어제 생방송 중에 발생한 응급상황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다. 정밀검사 결과 교수님은 현재 건강한 상황이다. 한마음으로 걱정해주신 분들 감사하다. 고 인사했다. 전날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는 시린과 저림을 주제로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담았다. 그런데 내 몸에 어디가 막혔을까를 주제로 대화를 이어가던 중 패널로 출연한 연세대 의대 김학선 교수가 갑자기 쓰러져 보는 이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 이러한 상황은 고스란히 브라운관에 잡혔고 제작진은 급히 브이씨알로 스튜디오 화면을 대신했다. 방송 말미 엠씨들은 방송 중 쓰러진 김학선 교수님은 지금은 안정을 되찾고 휴식을 취하는 중이라고 설명했다.